3부입니다. 40 총선 상황, 민주당 후보로 뛰고 있는 분과 대담 이어가죠. 민주당 영입인재 10호인 김남근 변호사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변호사님, 을들을 위한 변호사, 또 민생 분야 시민운동 선구자로 소개가 되고 있으시고요. 그리고 민생운동을 시민운동하는 후배 변호사들이 존경하는 인물로 예, 다수 꼽고 있고요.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또 저도 이제 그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이렇게 인터뷰로 모셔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예, 예, 저도 영광입니다. 예.
예, 변호사님 우선 스픽스 첫 출연이시잖아요. 저희 스픽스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네, 안녕하십니까? 민주당 영입인재 10호로 우리 사회 불평등과 불공정 문제를 뛰어넘는 평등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정치에 뛰어든 민생경제 전문가 김남근 변호사입니다.
네, 환영합니다. <laughs> 변호사님, 제가 사실은 지금 변호사 한 지 한 19년 정도 이제 됐습니다만은 6년 차인가요부터 변호사님 뵀는데, 제가 아는 김남근 변호사는 시민운동 하시는 분들, 민생운동 하시는 분들은 모르는 사람이 없고, 변호사님 학생운동 하시다가 노동 현장에 뛰어드셨다가 이제 민생운동 고시공부를 해서 변호사가 됐고, 그 뒤에 민생운동 현장을 누비면서 여러 곳에 계셨는데요. 민주당에 입당을 하셨습니다. 직업정치인으로 진로를 수정하신 게 어떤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제가 이제 뭐 시민운동을 하면서 했던 것들이 주로 경제적 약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이제 입법운동을 하는 거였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IMF 직후만 하더라도 회사에서 퇴직금 받아가지고 자영업자가 됐는데 뭐 몇 억을 투자했는데 1년, 2년 만에 상가에서 쫓겨나가지고 이제 파산하시는 분들도 많았고요. 그래서 그때 저희가 이제 입법운동을 해서 만든 게 상가임대차 보호법인데 지금은 상가에서 그렇게 뭐 쫓겨나고 그런 사람들 별로 없잖아요. 그죠? 또 고리사채가 그때는 막 60%, 100% 뭐 이런 고리사채가 횡행을 했었고, 뭐 신체 포기각서라는 뭐 그런 험악한 그런 것도 있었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뭐 이자 제한법, 뭐 대부업법 20%까지 이제 내려갔죠.
맞아요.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예. 지금 24%까지인가요? 20%까지요.
예, 그래서 세계 이제 보편적인 그 고리사채의 상한까지 내려왔는데, 뭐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런 것도 많이 없어지게 됐고, 또 옛날에 남양유업 사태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대기업 본사들이 대리점, 뭐 가맹점주들의 각종 갑질하고 불공정 행위가 많아서, 예.
예. 맞아요. 예전에는 100% 막 있었어요. 예. 폭언을 하는 녹음이 공개가 됐었죠. 예.
그래서 그때를 계기로 해서 이제 가맹점 대리점도 보호하는 그런 입법도 했었는데요. 그런 걸 하다 보니까 이제 뭐 그런 중소상인들, 자영업자, 중소기업들이 이제 뭐 저한테 좀 직업 정치로 뛰어들어 가지고 본격적으로 그런 입법 활동 그런 걸 해줬으면 좋겠다는 요구도 있었고요. 또 민주당 내에서 이제 밖에서 이렇게 아무래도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그쪽 분들의 입장에서는 이제 지적질이 될 수 있는 거죠. 왜 이런 입법을 안 하느냐, 왜 이런 정책을 안 하느냐 하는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직접 들어와 가지고 한번 같이 입법운동을 해보자.
<laughs> 예.
그리고 또 사실 이제 입법운동이 민주당 내에 있는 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 공감을 얻어가지고 설득이 돼야 되는데 밖에서 민주당 의원들을 이제 설득해가지고 그런 입법운동을 한다는 게 좀 한계도 느껴져서 이번에는 한번 좀 직접 뛰어들어서 한번 그런 시민운동에서의 연장선에서 한번 그런 공익 입법운동을 해보자 뭐 그런 취지였습니다.
예. 지금 사실은 본인이 하셨던 활동을 쭉 소개해 주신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 도입하셨고 2001년에 상가임대차 보호법 제정 운동하셨고요. 그리고 2009년 7년에는 이자제한법 또 이제 통과시키는데 일조하셨고요. 그런데 사실 김남근 변호사 하면 가장 널리 알려진 게 2021년에 사회적 공분을 자아냈던 LH 한국토지공사 직원들이 투기했을 때 그때 그 의혹을 폭로하셨잖아요. 그걸로 기사 검색이 제일 많이 되는데 결국에는 뭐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법도 또 입법을 하는 등 성과가 있었습니다. 당시 상황이 좀 어땠습니까?
뭐 당시에 이제 부동산 버블이 아주 심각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집이 없는 무주택자들이 이제 문재인 정부의 어떤 그 부동산 버블을 제대로 제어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이제 분노가 한참 심할 때였는데요. 그런 상황이라면 이제 공직자들은 스스로가 자중을 하고 그 부동산 투기나 이런 데서 이제 거리를 두고 청렴한 태도를 보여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제보를 받았는데 그 LH 직원이 그 개발이 예상되는 그런 지역에 땅을 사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나무를 심어놓고 농지인데 농사는 안 지면서 한다는 제보를 받았어요.
샀다. <gasps> 예. 그러니까 내부 정보 활용 악용해가지고 공사 직원들이 부동산 투기했던 거잖아요.
저희는 이제 그렇게 판단을 이제 했던 거고, 근데 뭐 하나만 가지고는, 한 필지만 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야, 예.
그래서 이제 저희 뭐 민변 변호사들이나 참여연대 간사들이 이제 주변 토지들을 다 확인을 한 거죠.
그때 제가 듣기로는 회의실 하나 빌려놓고는 등기부등본 쫙 해가지고 몇 날 며칠 거의 합숙하면서 다 검토했다고.
그렇죠. 이제 계속 분석을 하면서 그거와 이제 LH 직원들 명단을 이제 이렇게 그 LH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해가지고 대조를 한 거죠.
예.
그랬더니 아, 한 명만이 아니라 여러 명이 하고 있구나. 또 어떤 토지는 보니까 이렇게 여러 명이 같이 샀어요, LH 직원들이. 그래서 이제 아, 집단으로 샀구나.
야.
그러니까 아, 이건 집단적인 어떤 부동산 투기를 한 것이네. 적어도 LH와 같이 그 공공을 위해서 부동산 개발을 하는 공기업이라면은 그런 부동산 투기에 대해서는 거리를 두고 청렴한 태도를 유지해야 되는데, 거기부터가 부동산 투기에 참여했다라는 것들은 좀 사회에 경종을 울릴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제 그걸 분석해서 이제 폭로를 하게 된 것이었고요.
예.
그걸 계기로 해서 국회에서 뭐 8년 동안 논의만 되고 통과되지 않았던 이제 공직자 이해충돌 방지법 같은 것도 통과가 되고, 그다음에 이제 LH 직원만이 아니라 그다음에 이제 그 행정 관료들, 국회의원들까지 해서 부동산 투기에 대해서는 특히 이제 농사도 짓지 않으면서 농지에 투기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좀 근절해야 된다라는 사회적 분위기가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당시에 그 LH 직원 땅 투기 의혹 폭로 성과가 혁혁하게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당시에 김 변호사님께서 뭐 기본주택이라든지 아니면 기본화폐 뭐 이런 정책들의 입장을 같이 하셨는데 그게 이재명 대표가 이제 후보 시절에 했던 정책 브랜드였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기사 검색하면 하나가 LH 투기 폭로자 그리고 또 하나 친명이다.
친명인 한편 친명으로 분류되는 김남근 변호사는 뭐 <laughs> 이런 식의 기사들이 최근에 이제 다수 있습니다. 민주당 입당 제의도 뭐 이 대표가 하신 겁니까? 그리고 본인이 친명으로 분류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이세요?
뭐 이제 그 기본화폐가 이제 지역화폐인데요. 이제 지역화폐라는 것들은 그 지역에서 소비를 할 때 대형마트나 이런 데 가서 소비를 하게 되면 그 지역으로 그 경제적 효과가 귀속되는 게 아니라 서울 본사로 다 가버리잖아요. 그래서 지역에 있는 이제 상인들이나 지역에 있는 이 골목 상권의 그 경제적 효과가 귀속되도록 하자 그래서 만든 게 이제 지역화폐고, 그거는 이제 성남시가 처음 만든 것도 아니고, 뭐 예를 들면 부산도 하고 있고, 뭐 서울의 박원순 시장도 했었고,
아, 이재명 정책 브랜드가 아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여러 그 이름이 이제 다양하게 있죠. 뭐 예를 들면 뭐 제가 있는 뭐 그 이번에 출마를 한 성북 같은 경우도 성북 지역사랑 상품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
그렇죠. 사실 이게 지역 그 지자체에서 굉장히 많이 했던 정책이긴 합니다.
그렇죠. 이제 그거는 또 정당을 뛰어넘어서 진보 보수를 뛰어넘어서 지금 뭐 부산, 대구 이런 데도 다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자체라면 다 하는 정책이니까 그걸 일단 이제 뭐 이재명표 어떤 정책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또 맞지가 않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기본주택 문제는 저희 시민단체 입장에서는 공공임대를 취약계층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취약계층과 중산층이 같이 섞여서 혼합하는 소셜 믹스형의 이제 공공임대를 해야 된다는 입장인데, 그 당시에 이제 경기도지사인 이재명 도지사가 이제 그런 소셜 믹스형의 공공임대로서의 기본주택들을 제안을 했기 때문에 예, 그걸 한 거죠.
네. 아, 그 입장을 같이 하셨군요.
그래서 시민운동을 가지고 이제 뭐 그걸 정치하고 연결시켜 가지고 그때 시민운동이 했던 내용이 뭐 친명이다 뭐 이런 거는 좀 상당히 이렇게 정치적으로 이렇게 좀 조립을 한 그런 이제 얘기이지 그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민주당 영입인재 같은 경우도 다 개혁 과제를 다 떠안고 온 거거든요. 뭐 예를 들면 제 앞에 있는 영입인재 9번에 공영운 현대자동차 사장은 이제 소위 혁신성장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담당한다고 들어와 있는 거고, 기후위기를 대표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R&D 예산이 삭감돼서 연구자들이 많이 떠나니까 그 연구자들, 과학기술계를 대표해서 들어오신 뭐 황정화 박사 같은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각 분야에 있어서 개혁 과제를 추진하자라고 그래서 들어왔는데, 영입인자들을 그 이재명 대표 시절에 영입이 됐다고 그래서 그걸 친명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좀 맞진 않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 때 영입되신 분들은 다 친문이냐? 그거 아니잖아요. 다 개혁 과제를 이제 떠맡아서 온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영입인재들이 민주당이 국민 추천 방식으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군데에서 추천을 이제 한 사람들이 이제 영입 대상이 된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중소상인들이라든가 이제 이런 데에서 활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단체들의 추천도 있었고, 또 저희 시민단체들이 이런 경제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운동을 할 때 같이 했던 이제 민주당 내 조직이 을지로위원회라고 있어요.
예. 예, 예, 있죠. 예.
예, 그래서 주로 현장에서의 비정규직 문제라든가 중소상인 문제라든가 이런 거를 같이 해결하는 이제 그런 국회의원들의 이제 그 당 조직인데요.
그러니까 그 을이 갑을 관계에서 을지로위원회를 딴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을을 지원하는 이제 그 국회의원들의 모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예.
그래서 그 조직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이제 추천을 한 거죠.
지금 위원장이 누구예요?
지금은 이제 박주민 의원이었고요.
아, 박주민 의원이군요.
예, 뭐 초대는 이제 뭐 우원식 의원이고 이제 이런 분들인데, 그래서 이제 그런 쪽에서 추천을 해서 이제 들어온 거고, 이 영입 인재들을 뭐 당 대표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런 추천을 해온 사람을 인재위원회에서 이제 심사를 해가지고 이제 영입을 하게 된 것이죠.
예. 예, 예. 자, 김남근 변호사 하면 상인들의 변호사, 그리고 불공정 기업이 제일 싫어하는 재벌 저격수, 뭐 이런 평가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그 댓글 보니까요, 뭐 김 변호사는 서울법대 재학 시절 대통령 직선제 개헌운동에 참여하다 남영동 옛 대공분실에서 고초를 겪기도 했다. 그러니까 아마 어디 뭐 문서 같은 데 있는 거를 따오셔서 댓글 올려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도 변호사님이 지금 서울법대 82학번이시죠. 뭐 나경원 의원 또 뭐 원희룡 의원하고 동기신데 그 당시에 본인이 이제 학생운동하거나 뭐 아니면은 이제 공장에 들어가거나 했을 때 달리기를 잘하셨는데 그게 한번 잡혀서 고문받고 나니까 다신 잡히기 싫어가지고 달리기 연습을 하셨다.
예, 예. 네.
저 이런 일화도 들은 적이 있거든요.
뭐 그런 건 이제 또 그냥 일화인 것 같고요. 예.
예, 그러니까
달리기를 못해서 잡혔어요. 1학년 때 달리기를 못해서 잡혀가지고 한 학기 이제 그래서 이제 꿇게 됐죠.
지금은 잘하시고요. <laughs>
이제 그때부터 좀 저항의식이 생겨서 학생운동을 하게 됐는데,
본인 그러면은 본인의 정체성은 386이라고 정의하시나요?
그래서 이제 그 86세대에 대해서 이렇게 전부 정치를 한 것처럼 생각하는데, 저희 세대의 대부분은 뭐 저같이 학생운동을 마친 다음에 우리 사회개혁에 그때는 저변이 낮았기 때문에 노동운동을 하거나 시민운동을 하거나 뭐 농촌에 가서 농민운동을 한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각계각층으로 퍼져가지고 이제 이렇게 밑바닥에서의 어떤 대중운동을 하자라는 거였어요.
예.
저도 뭐 그래서 노동운동을 20대 때 했던 거고, 그 뒤에 변호사가 된 다음에 이제 뭐 참여연대 이런 데서 시민운동을 이제 했던 거고, 이런 게 좀 보편적 모습이지 않을까.
예.
또는 이제 기업이나 언론사나 이런 데 들어간 사람들도 있고, 예를 들면 우리 제 앞에 있는 그 인재 영입 9호의 그 공영운 현대자동차 사장님은 이제 언론사에 들어갔다가 기업에 가가지고 이제 그런 기업에서도 좀 혁신적인 그런 활동들, 기업들을 많이 민주화하거나 언론사들을 민주화하는 그런 활동들을 많이 했었죠.
예.
이런 모습들이 뭐 86세대의 좀 전형적인 모습이고, 일찍부터 정치를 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많이 논란이 되는 일찍부터 정치를 해서 상당히 오랜 기간 이제 정치를 하신 분들에 대해서 국민의힘 쪽에서 이제 정치적 공격을 하는 것 같은데요.
예.
그분들이 또 정치를 하면서 정치 개혁도 하고, 그 당시에는 이제 굉장히 그 혐오스러운 정치로 그 당시 비춰졌는데 그런 걸 또 많이 개혁하는데 또 앞장서셨던 분들 아니겠어요?
아니 그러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386, 그러니까 86 세력을 구태 세력이다 이렇게 프레임을 짓고 또 몰아붙이면서 운동권 청산이 시대정신이다 이렇게 지금 앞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이 의견에는 동의하지 않으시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 우리 사회의 그 86세대들이 주로 했던 게 정치개혁, 우리 사회 개혁을 하는 건데 그 개혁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이 주로 국민의힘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오히려 개혁 대상들이 그런 얘기를 한다.
그리고 그렇죠. 이제 한동훈 위원장도 지금은 어떻게 보면 군사독재 정권에 버금가는 이제 검찰 독재를 막 휘두르는 그런 한가운데 있는 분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의 개혁의 대상으로서의 질타를 받고 있는 그런 세력의 정점에 계신 분들이 자신이 어떤 개혁의 그 대상이 되는 것들을 이제 역전시키기 위한 그런 프레임으로 만든 게 이제 그 개혁을 가장 앞장서 요구했던 그런 이제 그 학생운동, 사회운동을 했던 분들에 대해서 거기를 오히려 개혁 대상이다 이렇게 몰아붙이는 프레임을 만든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임종석 전 실장이요. 어제 전격적으로 당의 결정을 수용합니다라고 본인 페이스북에 올렸고 민주당 잔류를 결정을 했습니다. 자, 이 기사 보시고 지금 임종석 실장에 대해서 전 실장 공천하느냐 마느냐, 친문 친명 갈등이다, 또는 예전에 86 세력에 대해서 어떻게 당에서 하느냐, 이런 여러 프레임으로 지켜보잖아요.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글쎄 저는 이제 민주당의 공천 갈등을 친명 친문 이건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왜 그렇죠?
지금 이제 친명이라고 하신 분들도 다 문재인 정부 때는 친문이라고 그랬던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4선, 5선 이렇게 이제 다선 의원을 하셨던 분들이 용퇴를 해야 된다라는 이제 요구들이 안팎에서 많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선 의원, 정치를 오래 한 그 사람들의 용퇴론인 것이지, 이것이 무슨 사실 친노가 이제 노무현 대통령 지지하셨던 분들이 이제 문재인 대통령 지지하셨고 그 다음에 또 이재명 대표 지지자이신 건데 이것을 무슨 전 정부와 지금의 대표와의 충돌로 볼 문제는 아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다 논란이 되셨던 분들이 보면 거의 5선이거나 아니면 다 4선이거나 이제 이런 분들이잖아요. 항상 선거 때마다 이제 새로운 인물들이 들어가야 되고 기존에 좀 오래 하셨던 분들 중에서는 또 상당히 용퇴를 하셔야 된다. 이게 당 조직이라는 게 뭐 4선, 5선 한 다선들만 위에 많이 있고 1선, 2선 뭐 새롭게 많이 발로 뛰어야 되는 사람은 적고 그러면 이게 좀 기형적인 조직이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4선, 5선 분들이 이제 불출마를 하시거나 이제 용퇴를 하는데 이번에는 이제 그분들이 이렇게 좀 계속 남겠다라는 의사를 좀 많이 비치면서 이제 갈등이 생겼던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전체적으로는 뭐 갈등이 상당히 있었지만은 결국은 민주당은 이제 많은 신진 세력들이 이 과정에서 지금 공천을 받고 진출하게 되는 것이잖아요. 국민들이 보기에는 아마 결국은 그런 새로운 세력들이 들어와 가지고 또 새로운 개혁, 또 새로운 우리 사회에 있어서의 어떤 그 아젠다들을 실현해낼 것이다. 이제 그런 기제를 가지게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국민의힘은 거꾸로 이제 기존에 있는 현역들 그대로 데리고 이제 또 정치를 하겠다는 건데 기존에 있는 세력 그대로 데리고 무슨 개혁을 할 거며 이 복잡하게 빠르게 돌아가는 세상에서 4선, 5선 된 사람들 데리고 뭘 얼마나 새롭게 할 수 있겠냐 또 그런 비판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죠.
제가 굉장히 좀 신선하게 받아들인 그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 민주당의 영입 인사들이 민주당에 오히려 정책 제안을 하는, 그러니까 뉴 민주당 정책 제안 시리즈라는 걸 하고 있다고 보도가 됐습니다. 사실 이게 지금 여러 가지 정판이 이렇게 이 정당들의 충돌에서 많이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 저는 신선하다고 생각했던 게 굉장히 보기 드문 제안이다. 그러니까 보통 영입 인재라는 분들은 선택을 물론 모셔오는 거지만 선택을 받은 입장이기 때문에 이제 어느 지역구 어느 이렇게 다들 좀 기다리시는 모습들이 많았는데 신선했어요. 그러니까 민주당의 1호, 2호 이렇게 몇 호까지 쭉 있으신 영입 인사분들 중에서 뜻을 같이 하는 분들이 모여서 뉴 민주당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정책 시리즈를 제안하고 있으시고 사실은 그거를 지금 추동하고 계시는 분이시라고요. 그게 정확히 그 시리즈 제안이 뭐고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뭔가요?
민주당에 영입되신 분들은 다 어떤 개혁 과제들을 다 이렇게 하나씩 가지고 오신 분들이거든요. 뭐 그런 뭐 R&D, 뭐 기후위기, 재생에너지, 혁신성장, 민생경제, 검찰개혁 뭐 이런 것들이 다 갖고 오신 분들인데, 그런 분들이 들어와가지고 공천을 받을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들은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이고, 또 왜 들어왔냐에 대한 또 그 의문을 받게 되잖아요.
근데 보통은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라, 가만히 있어라 이런 얘기들 주변에서 많이 조언한대요.
그래서 그렇죠. 이제 뭐 당에서는 이제 가능하면 뭐 활동을 하게 되면 그게 혹시 또 구설수에 오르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제 우려를 하는데, 그렇게 소극적으로 활동을 하면 안 되고 좀 우리들이 개혁 과제로 제시를 하면서 들어오는 게 뭔지를 좀 알릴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 개혁 과제를 좀 정리해서 제안하자는 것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저하고 뭐 현대자동차의 이제 공영운 사장이 같이 이제 먼저 좀 정리를 해서 혁신성장과 민생경제가 이렇게 두 바퀴로 갈 수 있도록,
예. 혁신 성장과 민생 경제.
네, 그러니까 이제 두 바퀴로 균형 있게 가야 된다라는 걸 좀 제시를 해야 된다라는 걸로.
야, 근데 이거는 노동운동을 하셨던 변호사님과 현대자동차 사장을 하셨던 영입인재와 두 분이 만나서 이 상생을 얘기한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아름다운 모습이네요.
네, 근데 그게 민주당 내에서 오랜 갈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도 보게 되면 이제 기업체 사장하시던 분들이 또 많이 영입이 됐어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무슨 재벌 개혁, 뭐 경제민주화 이런 거를 추진하겠다는 분들도 오셨는데, 두 세력이 어떻게 보면 각각 다 발전한 게 아니라 그냥 서로 갈등 관계가 돼가지고 이제 뭐 재벌 개혁이나 경제민주화도 뒷부분에 가면 좀 지지부진하게 됐었고, 또 기업체 사장을 하다 들어오신 분들 또 본인들이 생각한 그런 또 기업들 육성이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안 됐다 그래서 불출마하시는 분들도 생기고, 그래서 이번에는 좀 서로 손을 잡고 혁신성장과 그런 민생경제, 공정경제가 같이 두 바퀴로 균형 있게 가도록 하자, 그런 걸 제안한 것이고요.
예.
그래서 뭐 그 현대자동차의 공영운 사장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서로 협력해서 특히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는 다 전기차로 전환되잖아요. 그럼 우리나라에 있는 그 자동차 부품 회사들 중에 내연기관 부품을 만드는 종사자가 한 10만 5천 명 되는데 거긴 다 문 닫아야 돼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사회적으로 큰 대란이죠.
예. 지금 대비를 해야 될 때인데요.
네, 그다음에 자동차 정비업체들도 지금 한 20만 종사자가 있는데 그 사람들 다 이제 문 닫아야 돼요.
네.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전기차 부품이나 전기차를 수리할 수 있도록 교육도 시키고 기술 지원도 하고 또 다른 업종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하는 대대적인 정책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이제 같이 추진하자, 뭐 이제 이런 제안도 한 것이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대기업과 중소기업 사이에 지금 경제가 악화되니까 거래 조건이 굉장히 악화되면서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의 종사되어 있는 사람들이 빈곤층으로 많이 전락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래 조건을 개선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단체 협상을 할 수 있도록 하자. 최근에 이제 택시기사 단체들이 카카오하고 해서 수수료를 내렸죠. 가맹 수수료를 내리고, 그 다음에 뭐 투썸, 할리스 이런 데들이 단체 협상을 통해서 거래 조건을 개선했는데 그런 걸 좀 입법 증부로 뒷받침하자, 이제 그런 것들을 제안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민주당의 최고위원회가 이렇게 너무 좀 이렇게 정치적 이슈, 정쟁적 이슈를 가지고 많이 운영돼서 거기에 최소한 한 명 정도는 이제 민생 경제 최고위원을 둬서 그 사람은 이제 주로 집중적으로 그런 민생 경제, 뭐 혁신 성장 이런 걸 좀 챙기는 최고위원 제도를 두자, 뭐 이런 것들을 민주당에 제안을 했죠.
예. 그러니까 아예 민생경제 최고위원을 두자라는 제안도 하신 거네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찾아본 걸로는 그런 민생경제 사안 말고도 과학계 관련 정책, 기후위기, 재생에너지, 검찰, 경찰, 국정원, 국세청 같은 권력기관 개혁, 복지, 비정규직, 교육 이런 여러 개혁이 요구되는 분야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신 것 같은 분야별 정책을 오히려 민주당에 제안하는 그런 시리즈를 계속 발표하고 계시다라고 제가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사실은 어제 이거를 관련된 굉장히 두꺼운 자료집도 주셨었잖아요. 열정이 엄청나시다 이렇게 제가 느꼈습니다. 자, 그러면 김남근 변호사님 오랜 기간 민생 전문가, 부동산 정책 전문가시고 이렇게 활동을 해오셨는데요. 윤석열 정부의 지금 민생 정책 감세를 하면서도 정부가 할 역할은 좀 안 하겠다라고 하면서도 포퓰리즘 공약을 쏟아내고 근데 또 민생 토론회는 하면서 이거 하겠다 저거 하겠다 이렇게 하고 있단 말입니다. 민생 정책은 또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그러니까 그 윤석열 정부는 대기업을 지원해 주는 게 민생이다 얘기를 해요. 대기업을 지원해 주게 되게 되면 이제 그 대기업이 돈을 많이 벌어서 중소기업이나 이런 데도 혜택을 줄 거고 노동자들한테도 혜택을 줄 거다.
네. 낙수 효과가 있을 거다.
이제 소위 이제 낙수 효과 이제 이론이라는 거잖아요. 이명박 정부 때 했던 것들을 지금 다시 리바이벌 하고 있는 것들인데요. 근데 실제 그럼 2년 동안 해봤는데 그 효과가 나타나고 있냐? 전혀 안 그래요. 그럼 자영업자들 중에서는 지금 10명 중에 4명이 폐업을 생각하고 있다고 그러고, 대기업에 납품을 하고 있는 소재 부품 장비를 만드는 이제 중소기업들은 다 영업 적자로 다 돌아섰거든요. 원자재 가격은 오르는데 납품 대금을 조정을 안 해주고 하니까.
그다음에 이제 뭐 비정규직 노동자나 특수고용직 노동자나 이제 이런 분들은 물가는 많이 올라서 뭐 사과 하나에 10,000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판국인데 임금은 하나도 안 오르니까 이분들은 실질적으로 임금이 감소된 거거든요.
맞아요. 예. 근데 무슨 오렌지 먹으라 그러고.
예.
예.
그러니까 다 지갑을 닫아버리고 굉장히 내핍 생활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그럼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대대적인 경기 부양 정책을 이제 재정 투자를 통해서 하고 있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에 이제 7,439억 달러니까 이제 우리 돈으로 하게 되면 한 750조 정도의 이제 새로 돈을 모아서 그 법인세 인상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모아가지고 그 중에 이제 한 450조 정도 되는 돈들을 공공 투자를 하면서 이제 경기 부양을 시도를 하고 있고요. 독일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 돈으로 따지게 되면 이제 한 뭐 200조 가까운 돈들을 모아가지고 전기세, 에너지 이제 이런 가격이 오르니까 그걸 가게나 자영업자들 보조하는 데 쓰고, 뭐 프랑스 같은 데도 이제 저소득층들이 소득이 줄어드니까 그걸 보존하는 그런 재정 투자들을 하고 있고, 옆에 일본만 하더라도 우리 돈으로 한 390조 정도 되는 재정을 새로 만들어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예. 일본이 지금 잃어버린 30년을 되찾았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죠.
근데 적극적인 그런 그 재정 정책들을 쓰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우리는 어떠냐 하면은 이제 갑자기 이제 대기업 감세다, 재정을 긴축한다. 그리고 재정을 안 써요. 거기다가 또 세수는 작년에 59조나 펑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방치를 하는 거죠. 이 민생에 대해서 이 파탄되는 상태를 그냥 방치하고 있는 상태이고, 거기다가 이제 세수 펑크난 건 누가 메꿔야 되는데 누가 메꾸게 되냐면 결국 서민들이 메꾸게 됩니다. 이명박 정부 때 감세를 해가지고 막 1년에 막 10조, 13조씩 펑크가 나니까 그걸 어떻게 메꿨냐면 박근혜 정부 때 담배세 올리고 주민세를 4.5배나 올리고 그다음에 이제 근로소득공제를 줄여가지고 결국 서민들의 증세로 그걸 메꿔냈거든요.
예. 이게 언젠가는 다 누군가 내야 되는군요.
그렇죠. 이게 윤석열 정권 말이나 이제 다음 정권 되면 그 펑크난 세수를 누가 할 거냐.
네.
그러면 그 기조가 계속 유지가 되게 되면 결국 중산층하고 서민들에게 세금을 더 올려서 걷는 그런 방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더 불평등과 양극화는 더 심해지겠죠.
예. 자, 그러면 변호사님께서 이렇게 비판적 의식 가지고 또 그동안 활동하시던 게 있으신데요. 국회에 들어가서 어떤 활동하실지 좀 구체적으로 여쭤볼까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제가 담당해야 될 것들이 그런 불평등, 양극화, 불공정 이런 문제들을 개혁하는 것들인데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은 이제 첫 번째는 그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대기업들이 중소기업이나 자영업자들에게 부담을 막 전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프랜차이즈 같은 것들은 시중에 다 살 수 있는 것들을 막 시중 가격에 2배, 3배 사라 그러고, 중소기업들도 이제 뭐 그 철강, 뭐 나프타 같은 석유화학 이런 제품들을 굉장히 비싸게 해외에서 원자재 가격이 올랐다 그러니까 그냥 폭리를 취하면서 팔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적자가 날 수밖에 없잖아요, 중소기업들이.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개별 대기업과 개별 중소기업 자영업자가 거래 협상을 해가지고는 해결이 안 되고 여기가 단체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그 중소기업이나 자영업자들이 단체를 만들어서 이 거래 조건 협상을 하도록 하는 단체 협상 뭐 6법이라고 우리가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그런 걸 좀 추진할 생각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경제가 급속하게 플랫폼 경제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 중에 그 50% 이상의 매출을 대부분 다 플랫폼에서 그 거래를 통해서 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10,000원을 팔게 되게 되면 거기서 광고비 내야 되고 뭐 중개 수수료 내야 되고 또 결제 수수료 내야 되고 배송 수수료 내고는 40% 정도를 수수료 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이게 지속 가능성이 없는 거죠, 이 자영업자들이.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플랫폼 독과점 기업들이 그 독과점을 남용해서 불공정행위하지 못하도록 하는 이제 독과점 규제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뭐 공정거래위원회도 좀 만들겠다고 그러고 있어요.
예.
이게 세계 보편적인 거니까. 근데 이제 윤석열 정부가 또 다시 또 브레이크를 걸고 있는 거죠. 그래서 또 가면은 이런 플랫폼 독과점 규제법 같은 것들을 좀 추진할 생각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 변호사님께서 국회에 들어가는 거를 불공정 행위를 하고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싫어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이제 대기업들도 지금 또 그 상위에 해외에 있는 또 독과점 대기업들에게 큰 피해를 당하고 있어요.
예.
구글, 애플, 그 다음에 이제 뭐 중국에 있는 이제 그런 그 업체들이 대거 진출하면서 이 국내에 있는 어떤 토종 플랫폼들도 그 기업들하고의 경쟁에서 밀리면서 뭐 네이버 같은 경우도 검색 시장에서 이제 50%가 거의 안 될 거예요. 구글이 많이 치고 들어왔고 또 구글이 유튜브하고 또 이렇게 그 자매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불공정 행위를 해서 우리나라의 뭐 음원 산업이라든가 뭐 웹툰이라든가 이런 문화 산업들도 상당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 점을 보게 되면은 다른 유럽이나 뭐 일본 다 지금 그 해외의 그런 독과점 플랫폼들에 대해서 규제를 하기 위한 입법들을 만들고 있는데, 결국 우리도 뭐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내의 어떤 토종 플랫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그런 독과점 플랫폼 규제법을 만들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기업들이 꼭 나를 싫어하진 않을 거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아, 그렇죠. 예, 예. 대기업들도. 우리, 그래서 현대자동차 사장 하시다 들어오신 분과 같이 손잡고 혁신경제와 이제 민생경제를 이렇게 두 바퀴 균형 있게 가는 그런 정책을 할 것이랍니다.
<laughs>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상인들의 변호사 그리고 불공정 기업이 싫어하는 재벌 저격수 우리 김남근 변호사님, 사실은 국회의원 분들이나 여러 지자체 장 분들의 과외 선생님으로도 저는 또 이제 들은 일화들이 있거든요. 근데 본인이 직접 국회에 가신다고 하니까 여러모로 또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민주당 영입인재 10호로서 마지막으로 저희 스픽스 시청자분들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같이 해주고 계신데요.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윤석열 정부의 민생 파탄에 대해서 심판하고 민생 경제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번 22대 국회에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신다면 제가 국회에 들어가서 우리 사회에 있어서의 이 불평등, 양극화, 불공정 문제를 개혁하는데 가장 앞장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민주당 영입인재 10호 김남근 변호사 모시고 심층대담 이어봤습니다.
노무현 재단 홍보를.
TV의 정치본색. 예. 다시 제가 말씀드리죠.
맞습니다요. 예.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좋아요. <laughs> 예.